때는 지금으로부터 가까운 가상의 미래. 세상엔 변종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었습니다.
바이러스의 변종이 시도 때도 없이 출몰하는 세상. 미래가 불투명한 우리들의 청춘은 그렇게 시간의 수레바퀴에 짓눌려만 갔다.
위험한 바깥 세상을 피해 친구 집으로 찾아온 지화자 씨.
안녕.
그녀의 친구는 바이러스를 피하기 위해 자발적으로 자가격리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의 집콕 생활은 어떨까요?
근데 이 불말이야. 꼭 살아있는 생명체 같아.
이 불은 나의 하루를 지배하는 주인님이셔.
이 뭔 개소리야!
유일하게 시간 보내긴 엉뚱한 상상하기. 그것도 시작이야?
이미 예상했다는 듯한 반응.
하나만 물어보자. 만약에 시간도 멈추고 나도 멈추고 너만 움직일 수 있다면 넌 그 순간에 어떻게 하고 싶어?
스페셜 타임이 시작되는 거지.
다소 야릇한 상상을 하는 것 같은데.
네가 하고 싶은 짓을. 그럼 실제로 내가 멈춰섰다고 생각하고 네가 상상한 그 발칙한 로망을 한번 실현해봐.
상상의 나래를 실현해보라니, 어우, 이게 웬 또? 근데요, 두 사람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우, 좀 떨어져요.
잠깐!
지금 신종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행하고 있사오니 가급적이면 외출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다시 자가격리를 멈추게 하는 방문객의 출현. 마스크도 모자라 헬멧을 쓰고 다니네요.
답답하게 뭐 하는 거야? 늘 집에 처박혀 있는 거야? 말 잘 듣는 모범 시민처럼.
그러게, 불량한 너가 부러워지네.
가자.
답답한 마음에 술 한잔 기울이는데
마시자. 사스도 메르스도 결국은 다 사라지잖아.
시간이 멈추고 사람이 멈추면 어떻게 될까?
신박한 이 남자, 아까랑 똑같은 질문을 여자에게 합니다.
뭐가 어떻게 돼? 내 이름처럼
만약에 너가 멈춰지고 나만 움직일 수 있다면?
이거 설마 여자 꼬시려고 하는 작업 멘트인가?
모든 여자들을 네가.
혹시 남자와 있을 때도 똑같은 질문을 할까요?
오늘 바이러스 농도가 높은가 보지?
요즘은 마스크를 안 쓰면 잡혀가.
그래?
그러니 너도 조심해. 너는 세상 돌아가는 뉴스에는 관심이 없지? 세상 일에 무관한 자네가 부럽구만. 그럼 갈게. 뽀롱나봐.
딱딱한 뉴스거리만 이야기하는 두 사람.
누구지?
하지만 여자가 등장하면 같은 뉴스라도 분위기가 확 바뀌는군요.
질환이 방사되면 사내 정액이 좀비 바이러스로 변이된다는 그 핫한 뉴스 못 봤어요?
지금 말하는 거 가짜뉴스 아닌가요?
그런 의미에서 2대1.
그러던 어느 날 또 다른 바이러스 변종이 생겨났으니
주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눈 색깔이 변하거나 눈에 기타 등등 이상이 있으신 분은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 눈 좀 봐봐. 변했어?
이번엔 눈 색깔이 변하는 바이러스라는데
정상적인 것 같은데? 나는 어때?
조금 충혈되긴 했는데 괜찮아. 응. 누구지?
친구들의 방문이 막상 반갑지만은 않은데요.
뭐야? 어째서 너희 둘이 커플처럼 들어와?
잠깐! 안경 좀 벗어봐. 눈 색깔 변했나 좀 보게.
뭐해? 안경 벗어봐.
온몸이 뜨거워져 가고 있어.
어? 왜 못 들은 척하죠? 수상하네.
빨리 벗으라고 안경.
집 밖에 안 나가면 뭐하나. 바이러스가 집으로 찾아오는 것을. 그런데 이 바이러스 신체 부위를 크게 성장시킨다고 합니다.
뭐야?
이름하여 큰놈 바이러스라는 거죠. 친구의 변화가 부러운 건지 오랜만에 외출을 감행하는 남자. 혹시 바이러스에 걸리고 싶은 걸까요?
요즘 어때?
바이러스의 혜택인지 재앙인지 몸의 신세계를 느끼느라 잠잘 시간도 없단다.
하지만 바이러스는 계속해서 변이되고 있는데요.
그래. 뜨거운 최신 뉴스가 뭐야?
세상이 혼란과 무질서로 인해서 사람들이 워킹 데드가 된다는 거야.
워킹 데드? 좀비 영화 본 거 그대로 말하는 거잖아.
날 봐봐. 발기부전증했던 내가 빅 사이즈가 됐잖아.
매일매일 영화 같은 일상이 펼쳐지는 세상. 하필 좀비 영화라니 암담합니다. 바이러스를 이겨내고 해피엔딩을 꿈꾸는 사람들. 그들은 바이러스로부터 자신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좀비가 될 것인가, 사람으로 남을 것인가. 큰놈 바이러스로 그들의 운명이 정해집니다.